그 확실히 충청도에 계신 분들이 자기 속내를 다 이렇게 그러니까 드러내더라도 다른 방식으로 이렇게 좀 표현하시는 거예요.
잘 안 드러내죠. 음.
진짜 애둘러서 애둘러서 애둘러서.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조기축구에도 그런 거잖아요. 처음에 이제 지금 3선인데 초선 나올 때 좀 도와달라고 해서 제가 이제 뭐 내가 어떤 걸 도와줄까 그랬더니 아무래도 이제 축구 쪽에 있으니까 그 지역에 있는 조기 축구회를 좀 만났으면 좋겠다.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조기 축구회 이제 아침에 가서 인사를 드리는데 거기서는 이렇게 보면 그냥 인사를 하면 이렇게 아니 그렇게 하지도 않으세요.
아유, 예, 예. 예. 예.
이렇게 해요. 그래서 저도 에이, 뭐 잘 부탁드립니다. 뭐 제 친구입니다. 이렇게 했는데 아무 말씀 안 하세요. 그래서 아, 잘 모르시나 보다.
예, 예.
이렇게 했어요.
예.
근데 이제 강훈식 의원이 이렇게 뒤따라서 이렇게 왔잖아요.
<laughs> 얘기만 들어도 웃겨, 지금 나는.
저는 이제 인사 쭉 하고 <laughs> 나중에 이제 한 분이 그러더래요.
예, 예, 예.
모아가지고 강훈식 의원을 부르더래요.
예.
그 조기 축구 하신 분들이.
예.
어떻게 아는겨?
<laughs>
<laughs> 그러니까 얘기를 물어보고 싶었는데 아우 뭐 해설위원인데 어떻게 하냐 이거를 그냥 한마디 표현한 거야. 아는겨? <laughs>